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과 하나님께 대한 반역 때문입니다. 율법에서 멀어지게 되면 반드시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열왕기상은 이런 사실을 통일왕국의 솔로몬 이야기를 통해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분열왕국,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여러 왕들을 통해 보여줍니다. 통일왕국은 분열된 후 끊임없이 갈등하고 싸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열왕기서를 읽을 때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고 이방인의 포로가 되었는가? 오늘 우리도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왜 세속화되어 세상의 포로가 되었는가? 이것은 현대교회가 심각하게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현대교회는 왜 이토록 영적 활력을 잃고 침체되고 있는가? 현대교회는 왜 영적 어린아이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분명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포로가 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말씀에 대한 불순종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